코로나 때문에 성적이 떨어졌다? 코로나로 인해서 기초학력이 저하되었다? 이것은 사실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이십 년도 그리고 이십일 년도 국가 수준 학업성취도 평가에서 유의미한 결과 분석을 통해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부분과 꼭 신경 써야 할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담임 초등교사안쌤입니다. 올해 구월부터 시행되는 학업성취도 평가에 대한 영상을 지난 시간에 안내드렸습니다. 작년 학업성취도 평가는 중삼, 고이의 일부를 표집하여 시행하였는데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보고서에는 정말 특징적인 부분만 나와있기 때문에 저는 평가원 자료실에서 하나하나씩 다운을 받아서 표를 살펴보았더니 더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꾹 부탁드립니다. 우선 평가원에서 성취 수준 결과를 네 단계로 분류했는데 정리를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사 수준은 제일 높은 수준으로 성취 기준을 거의 모두 달성한 학생, 삼 수준은 상당 부분 달성한 학생, 이 수준은 부분적으로 달성, 그리고 일 수준은 많은 노력이 필요한 학생이라고 분류를 하였습니다. 결국 사 수준은 공부를 잘하는 상위 학생, 그리고 일과 이 수준은 공부를 조금 못하는 하위 학생이라고 가정하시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전부 삼 수준에 속하게 됩니다. 즉 삼 수준은 뛰어나지도 않고 그리고 못하지도 않는 중간 정도의 학생들인데 전체 학생들의 비율로 따졌을 때 이 삼 수준의 비율이 가장 많습니다. 결국 우리나라 특정 학년의 학생들의 평균을 내면 이 삼 수준의 학생들의 점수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표는 삼 수준 보통 학력을 가진 학생들의 삼 년간 통계입니다. 코로나가 십구 년 말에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해 구월에 치러진 학업 성취도는 영향을 미치지 않았으니 십구 년 성적 비율을 기준으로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해인 이십 년도에는 어땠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개학 연기에 이어서 학교에 거의 가지 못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구월에 치러진 이십 년 학업 성취도 평가 결과는 가히 충격적이죠. 십구 년에 비해 적게는 칠 퍼센트포인트, 많게는 구 퍼센트포인트 감소하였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 뒤인 이십일 년도에는 하락한 것도 있지만 올라온 것도 있습니다. 이십일 년에는 가능한 등교를 많이 실시하였고 이십 년도보다는 학생들이 학교 수업을 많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학교 수업이 별로다, 공교육 못 믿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지만 이 학업 성취도 결과로 따지자면 가장 많이 등교한 십구 년이 가장 높고 그 다음 등교가 많았던 이십일 년, 그리고 거의 하지 못했던 이십 년이 가장 성적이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년과 이십일 년을 비교하면 더 큰 격차로 벌어집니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육박하던 삼 수준의 학생 비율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떨어진 것입니다. 정말 <laughs> 큰 격차죠. 교육부가 이를 통해 발표한 사실이 바로 코로나로 인해서 기초학력이 많이 저하되었다, 떨어졌다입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표와 결과를 보는 사람이 기초학력이 떨어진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거나, 아, 내가 공부를 못하는 것이 코로나 때문이었어 라고 위안 삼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엄밀히 따지자면 코로나 때문이 아닙니다. 근본적인 이유를 직시하고 그 이유를 해결하려고 해야 됩니다. 위와 같은 표현은 교육부와 같이 커다란 공공기관이 현상을 표현하는 말이고, 우리와 같이 실제적으로 학습을 해야 되는 학생, 학부모님들은 더 근본적인 문제를 찾아야 됩니다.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학업성취도 평가 결과를 십구 년, 이십 년 연도별로 그리고 과목별로 비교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아직 이십일 년도 구체적인 보고서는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더라고요. 그 중에서 가장 관심이 높고 연계가 심한 수학을 예로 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매일 정상 등교를 했던 십구 년과 거의 학교를 가지 못했던 이십 년도 사 수준 학생의 변화입니다. 특이점을 찾으셨나요? 네, 맞습니다. 빨간색 박스를 보시면 사 수준, 즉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의 비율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심지어 오른 비율도 있고 살짝 떨어지거나 거의 균등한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인 일 수준의 학생들의 변화를 보시면 기초학력에 도달하지 못한 학생들이 팍팍 증가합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 아니 우리가 알아야 되는 사실은 코로나로 인해서 성적이 떨어진 것이 아니라 학생 성향에 따라서 다르게 영향을 미쳤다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모든 수준의 학생들이 떨어진 것이 아니라 특정 수준에 있는 학생들에게만 영향을 미친 거잖아요. 그럼 음, 나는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 라고 합리화를 할 것이 아니라 대체 사 수준에 있는 학생들의 특성은 무엇이었길래 꾸준히 공부를 잘하는지 그 이유를 파악해서 배워야 하고, 일 수준에 있는 학생들의 특성은 무엇인지 파악해서 그런 행동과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해야 더욱 발전이 있지 않을까요? 물론 이에 대한 자세한 분석이나 결과는 없습니다. 평가원에서도 단순 결과에 대한 통계가 편하지 이런 요인들은 정말 찾기 힘들 것입니다. 그래도 저는 나름 삼 년간 학교 현장에 있었고 코로나 시기 중간중간에 격차나 결손이 발생하고 있다. 그러니 미리 가정에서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 학생 스스로 또는 우리 자녀가 어떻게 대처했는지를 한번 떠올려 봐주세요. 학교 안 간다고 마냥 좋아하진 않았는지, 스스로 계획을 세우며 해야 할 것들을 혼자서 했는지, 모르는 부분을 체크했다가 따로 질문을 드리거나 그 부분을 꼭 해결하려고 했는지 등등 많은 상황들이 있을 겁니다.
만약에 최근 이 년에서 삼 년간 자신은 전혀 어려움 없이 학교 수업을 꾸준히 잘 따라갔다, 우리 자녀는 모르는 부분을 꼭 해결하고 혼자서도 꾸준히 학습을 이어나갔다라는 가정에서는 이제 더 이상 학습에 대한 고민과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감히 확신드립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해당하는 학생들은 무슨 상황이 와도 어떤 유혹과 장애물이 있더라도 본인이 해야 할 일은 먼저 하는 유형일 것이고 아마 꾸준히 사 수준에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일 수준과 이 수준의 학생들의 비율은 전 과목에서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삼 년간 비율을 보시죠. 십구 년에 비해서 이십 년에 확 올라갔고 이어서 이십일 년도에도 올라갔습니다. 물론 떨어진 과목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십구 년에 비하면 많은 차이가 납니다. 이십 년도, 즉 중간에 생긴 학습 결손이 이십일 년에도 꾸준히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아이들이니까요. 이 학생들은 코로나 시기에 어땠을까요? 아마 학교 공부를 제대로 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동영상 시청이나 컨텐츠 등에 집중하기도 힘들고 옆에서 꼼꼼하게 신경 써줘서 봐줘야 되는 학생들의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만약 일, 이 수준 앞에와 같은 학생들인데 재작년과 작년에도 꾸준히 학원을 보냈다라는 가정에서는 솔직한 심정으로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거나 별 소용이 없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일, 이 수준에 있는 학생들이 학교에 가서 공부하기 싫어, 학교 도움 공부 안 돼 라고 말을 해도 결국 학업에 가장 큰 도움을 준 요소는 결국 학교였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표가 아닌가 싶습니다. 수업 시간에 잘 따라오지 못한 학생들, 배움이 느린 학생들을 최대한 배려해주는 것이 바로 학교이고 학교 담임 선생님입니다. 학원은 많은 아이들이 다니다 보니 진도 위주로 나갈 수밖에 없고 학원 시간이 끝나면 완전 종료가 됩니다. 학부모님께서도 이를 파악해서 자녀의 성향을 정확히 검토하고 파악해서 올바른 대처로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역 규모에 대한 성취 수준도 있었는데 중학교에서는 모든 과목에서 지역 규모별 차이가 나타났고 고등학교에서는 특정 교과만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중학교 삼 수준 학생들을 보면 음영 표시가 모든 과목에 표시가 되어 있죠. 반대로 일 수준을 보면 읍면 지역의 기초학력 미달 학생의 비율이 대도시보다 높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는 제가 대도시와 그리고 읍면 양쪽에 근무해보지 않아서 정확한 이유를 분석하거나 파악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학생 성향의 차이일 수도 있고 교사나 동네 분위기의 차이일 수도 있고 또는 사교육의 차이일 수도, 각 가정에서 자녀들 학업에 신경을 쓰느냐 쓰지 않느냐 등으로 이유를 찾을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십 년, 이십일 년도 학업 성취도 결과에 대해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기초학력이 저하되었다 라는 말이 일부 맞을 수도 있지만 코로나가 근본적인 원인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한 학생들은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꾸준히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학교 구성원들도 그러한 학생들이 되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